갬블러랑 잘 어울리거든요. 갬블러가 교대 스킬이 좋아서. 와, 빠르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행운이 가득할 거예요.
구독, 좋아요, 클릭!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겜투입니다. 지금 초반에 일 스테이지에서 레전더리 등급의 스컬이 나오는 무덤을 발견했습니다. 요거 한번 바로 까볼게요. 갬블러 스컬이 나왔습니다. 이번 판 갬블러 먹고서 갬블러 오랜만에 한번 해볼게요. 자, 황금의 완드 보물템이죠. 바로 먹고 그 옆에 또 황금 향로까지 나왔습니다. 황금 향로를 제가 아까 전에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먹어놨는데 갬블러 만약에 간다고 하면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은 사실 쓸모가 없죠. 게다가 흉조라서 요거 그냥 바로 파괴해버리고 향로까지 먹어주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화보물을 찍을 수도 있는데 부서진 단검까지 파괴해버릴게요. 부서진 단검까지 파괴해서 어, 첫 상점에서 무려 화보물을 맞추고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엄청 빨리 맞췄어요. 일 스테이지 중간 보스. 갬블러는 또 운빨 스컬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치 주사위가 몇 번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스킬이 강력하게 나갈 수도 있고 약하게 나갈 수도 있는 그런 스컬입니다. 어, 요렇게 운이 좋으면 스킬이 강력하게 나가고 초기화까지 돼요. 하지만 단점은 데미지 개수가 좀 약하다는 거였거든요. 이번에 한번 강력하게 만들 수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마딜템이 나오긴 해야겠다. 그리고 이따 스킬도 바꿀 수 있으면 바꾸고. 나이스. 아, 폭탄병 나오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폭탄병 운 좋게 나오는 거 아니야? 또? 그러면 진짜 뼈각인 각성 빌드 하면은 갬블러랑 잘 어울리거든요. 갬블러가 교대 스킬이 좋아서. 아, 폭탄병 안 나오나? 무한의 뼈? 무한의 뼈가 갬블러랑 또 잘 맞긴 하거든요. 데미지를 올리는 건 아닌데 스킬을 진짜 더 마구잡이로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초반 마석상점에서 무한의 뼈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무한의 뼈 하나 먹고 체력도 하나 먹고 일단 이렇게만 하고 넘어갈게요.
자, 무뼈까지 있으니까 근데 스킬 더 많이 쓰는 것 같긴 합니다. 이게 잘만 터지면. 일 스테이지 보스. 와, 스킬 연속 지금 네 번 썼습니다. 무뼈까지 터지면서 패시브에다가. 아, 이따가 스킬을 이거 총 쏘는 거 말고 좀 더 안전한 걸로 바꿔야겠다. 만약에 바꿀 수 있으면. 이런 룰렛은 바로 시전돼서 사실 그런 좀 위험한 상황은 안 나는데 이 총 쏘는 게 이 움직임이 멈춰버리다 보니까 보스한테서 좀 위험할 때도 있어. 클리어. 일단은 이 스테이지 넘어와서도 구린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일단 계속 해봐야지 알 것 같아. 폭탄병이라도 나오면은 좀 달라질 것 같긴 한데. 흉조? 아, 애매하다. 다차원 프리즘 하나 들고 갈게요. 요거 나중에 좀 잘 써먹을 수도 있으니까. 폭탄병 나온다면. 이, 이렇게 폭탄병 없어도 일단 교대하면은 발동이 되기 때문에 후반에 괜찮습니다. 어, 교대기가 세긴 해. 진짜 폭탄병 찾자. 영광의 성배 요거 하나 먹어주겠습니다. 영광의 성배 하나 먹어주고, 어, 일단 요렇게만 하고 넘어갈게요. 아, 여기서 스킬 바꿔가야겠는데. 아, 근데 돈이 별로 써가지고 없다. 여기서 스킬 reroll 좀 해야겠다. 이 스킬 솔직히 이거 구리잖아. 러시안 룰렛. 운명의 룰렛하고 하나 카드 가져가는 거 인정하시죠? 자, 여기서 스킬 바꿔가겠습니다. 오케이. 마지막에 다트레인까지 나왔습니다. 다트레인도 이렇게 그냥 던지기만 하면은 바로 스킬 시전 끝나서 피격당할 위험 아까 그거보다는 낮거든요. 요렇게 두 개 들고 갈게요. 거의 뭐 설치기 스킬이라고 보면 되는데, 어, 이렇게 설치만 하면 됩니다. 나이스. 스킬 막 터지는 거 봐. 무한의 뼈 하나 있다고. 이 스테이지 중간 보스.
나, 저는 도망 다니면서 그냥 스킬만 던지면 됩니다. 아, 오크는 실수로 쓴 거고요. 스킬만 쓰면서 돌아다니는데 알아서 잡히죠. 마법사는 벌써 잡혔고. 근데 한 가지 흠은 데미지가 살짝 약하다는 거. 이거는 진짜 해결해야 될 문제인데. 나이스. 어? 폭탄병이다. 와, 무조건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러면 뼈각인 빌드 가능성 있거든요. 폭탄병 들고 갈게요. 와, 운 좋게 폭탄병 나왔습니다. 이따가 각성해서 자폭만 어떻게든 찍으면 돼요. 레이아나 자매 잡고 폭탄병 어떻게든 유니크 찍어서 자폭만 얻으면 진짜 백팔십 도 달라진다. 보스만 어떻게 잘 잡고 넘어가자. 어우, 보스 왜 에너지가 안 달아? 아니 근데 갬블러 도대체 뭐가 좋아진 거야? 개구리인데 진짜? 이따가 좋아지나? 오! 구려. <laughs> 아, 자폭 있었으면 좀 달랐을 것 같긴 한데. 그래, 너 한 번에 가, 잡히자. 오케이. 두 번째 패턴. 아, 이 녀석이 문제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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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응, 피하고. 아, 와! 결국 또 부활 빠지고. 터져라, 스킬. 오케이. 아, 또 이거야. 아! 아, 부활까지 빠졌는데 제발 그냥 좀 넘어가줘. 야, 상자 오픈. 어? 곤봉? 아, 혹시 삼 스테이지에서 죄템이나 뒤바뀐 운명 안 나올까? 일단 곤봉 먹고 가보자. 곤봉이 뜨네? 어허, 나무장군 그냥 버려주고 일단 곤봉 먹을게요. 게다가 <laughs> 방금 부활까지 빼서 과업 전부 다 깨진 상태로 먹었네. 음. 일단 곤봉 먹고 가보겠습니다. 삼 스테이지에서 죄템이나 아니면 뒤바뀐 운명 나오면 좋긴 하겠다. 여기서 혹시 뒤바뀐 운명? 은 안 나왔고요. 아, 불안한데 수은심장 찍을까? 찍는 게 낫겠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찍을까? 일단 수은심장 하나 찍고 가자. 부활도 빠졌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자, 그리고 여기서 폭탄병 유니크로 찍고 갈게요. 좋았어. 폭탄병 유니크로 찍었고 자폭까지 얻었습니다. 그리고 뼈조각 조금 남은 거를 쿨감 공속 좀 제단에 받치고, 자, 이러고 넘어가겠습니다. 좋아요. 이제부터 달라진 모습 보여준다. 나 진짜 달라. 교대 스킬 이용해서. 어, 작살? 아, 이렇게 된 거 작살도 먹어야 되나? 음, 수은심장도 먹었는데 작살도 일단 한번 먹어봐. 빌드가 어떻게 될지 나도 모르겠네. 마녀의 비약 버리고 작살까지 한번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어, 레이저 피하고. 시간의 뼈 나오, 나온다고 하면은 뼈각인 가면은 괜찮고, 시간의 뼈가 안 나온다고 하면은 다른 빌드 가도 괜찮고, 아니면 마순장 안 뜨나? 어? 아, 시간의 뼈 떴네? 잠깐, 이러면은 뼈각인 빌드 할 수 있겠다. 일단 목걸이 팔자. 목걸이 팔고, 자, 시간의 뼈까지 먹어주겠습니다. <laughs> 아, 또 심상치 않다. 삼 스테이지 중간 보스. 뭔가 요란하긴 한데 근데 실속이 조금 없다 아직까지도. 템을 좀 더 맞추긴 해야 될 것 같고. 와, 근데 스킬은 진짜 와다닥 계속 나가. 나이스!
아, 죄템 안 나오나? 어, 뭐야, 뼈? 오이씨, 잠깐, 뼈 빌드? 이번에 뼈각인 각성할 거니까 괜찮은데? 아, 문제는 심장이 잘 안 모인 건데.
심장을 왜 이렇게 못 모았지?
이러면 보물 그냥 포기해도 돼. 보물을 과감하게 포기하자. 일단 황금의 완드 버릴게요. 자, 보물 포기했어요. 자, 이제 어떻게든 심장 모아야 되거든요. 좋아, 심장 모을 수 있겠다. 잘, 잘만 하면. 헉! 보이지 않는 건 먹을 수 있나? 아, 아이템 두 개 팔아야 되네. 아, 보석으로 템 사서 팔기? 아, 하필 일반이네. 잠깐, 요거 반지 팔고, 그리고 어, 향로를 팔아버리자. 향로 팔고, 자, 보이지 않는 검까지 먹고 넘어가겠습니다. 뒤틀린 여신 키메라 잡아보겠습니다. 아, 아, 실수로 오크 썼다. <laughs> 아, 아, 아직 보스전은 근데 좀 애매하다. 안 잡히는 건 아닌데 살짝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 느낌. 아니, 이 자식 왜 자꾸 깨무는 거야? <laughs> 아, 이 와중에 스킬 막 나가는 거 진짜 웃기네. 나이스! 어, 뭐야. 어우, 면류관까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어우, 절대반지까지. 절대반지? 절대반지 먹을까? 나중에 돌연변이도 찍어주면 나쁘지 않은데. 음, 발광석을 이따가 사만화순환 찍으려고 남겨둔 거긴 한데 영광의 성배 버릴까? 일단 영광의 성배 그냥 버리자. 영광의 성배 버리고 갈게요. 제발 뒤바뀐 운명? 아, 안 나왔네. 생명전환. 아, 생명전환. 생명전환 지금 먹을까? 사 스테이지에서 먹어도 꽤 싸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생명전환 하나 찍고 이러고 넘어갈게요. 좀 늦게 먹는 거긴 한데. 자, 그리고 여기서 한층 더 진화하겠습니다. 바로 폭탄병 레전더리 각성.
자, 레전더리 각성한 순간 더 맵 클리어 쉬워질 거예요. 요란하다, 요란해. 나이스! 아니, 심장 좀 모으자, 제발. 어, 사제. 사제면은 심장 더 아낄 수도 있겠는데? 어우, 정신없어. 나도 뭐가 뭔지 모르겠다. 아, 심장 하나 빠졌는데 그래도 클리어. 어우, 좀 잡혀라. 요란하지만 나름 맵 클리어 좀 잘 하고. 너무 요란해서 그렇지. 어? 아, 울부짖는 알은 괜찮은데? 어... 어, 뭘 버리냐? 곤봉밖에 없긴 한데. 아, 근데 이랬다가 뒤바뀐 운명 진짜 나오면 어떡해. 곤봉 버렸다가 그러면 눈물 나잖아. 아니야, 프리즘 빼면은 돌연변이 빠지는데. 자, 교대 스킬 데미지 좀 보자. 야, 센데? 교대 스킬은 돌연변이 유지해야겠다. 교대 스킬 돌연변이 핵심일 것 같아 이번에. 그러면 아, 마나순환을 버릴까? 마나순환 포기하고 울부짖는 알까지 들고 가보자. 왜냐면 곤봉 혹시 뒤바뀐 운명 <laughs> 기적처럼 나올 수도 있잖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과감하게 마나순환 포기. 요한나 빠르게 잡고 넘어가 보자. 심장 최대한 아껴야 돼.
어, 빨라 빨라. 나이스. 아, 얘로는 안 되는, 안 되겠구나. 어어어어, 어, 나 심장 아껴야 되는데. 어, 어디니? 어, 무적 패턴. 오, 살았어. 심장 하나도 안 빠지고 넘어가겠는데? 나이스. 자, 뒤바뀐 운명. 과연? 아. 어, 근데 뒤바뀐 운명은 아닌데 메마른 손하고 낯가림 딱 좋은 거 두 개 뜨긴 했다. 좋은데? 그러면은 저주 능력 두 개를 다 가지고 갈게요. 메마른 손 들고, 이거는 스킬 데미지 증폭이니까 아까 마나순환 버린 거 어느 정도 땜빵이 되는 느낌. 그리고 낯가림, 이게 진짜 좋죠. 보스전에서 데미지 사십 퍼센트 증폭, 낯가림까지 이렇게 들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뼈조각 모인 거는 제단에 전부 바치기. 좋아요. 뼈조각까지 다 썼습니다. 이러고 넘어가겠습니다. 조대 용사 빨리 잡고 넘어가서 뼈각인 각성 해버리자고. 오, 빨라 빨라 빨라. 아, 무적 패턴. 나이스. 나름 빠르다. 근데 이따가 뼈각인 각성하면은 교대 진짜 오지게 할 거거든요? 저 패시브 스킬 막 나갈 거야. 잡혀라. 빨리 잡고 넘어가자. 무적 패턴은 몇 번 보겠다 이거. 무적 패턴이네. 나이스! <laughs> 자, 진짜 강력해질 수 있는 순간. 개조된 뼈 각성하고, 뼈템이 지금 세 개나 있거든요. 뭐 영혼의 뼈 흉조, 영혼의 뼈 무한, 영혼의 뼈 시간. 근데 이 시간이 핵심이죠. 이제 <laughs> 패시브 스킬 더 막 나갑니다. 그리고 거의 뭐 무한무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히든 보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침식된 스켈레톤 가자. 요란하다, 요란해. 어? 상대가 무적 패턴 써도 상관없습니다. 왜냐? 나도 무적이거든. <laughs> 청둔, 천둥벼락 아니야? <laughs> 진짜 웃긴다. 두 번째 패턴. 야, 구, 구석으로 좀 와봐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저도 잘 안 보입니다. 어쨌든 빨리 잡히고 있다는 거. 클리어! <laughs> 요란하다. 아, 제일 요란한데? 질투하는 경골 들고 가겠습니다.
이 정도면 카지노 출입 금지 당하겠는데요.
<laughs> 출입 금지라고요? <laughs> 알렉산더 간다. <laughs> 어디 갔음? 님 어디 갔음? 심지어 이게 우산 같은 거 없는데도 세다. 어, 뭐야? 완전 빨리 부셔지네? 와, 빠르다.
마지막. <laughs> 위에서 발동되는 거 봐. 클리어. 자, 이번 판 어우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갬블러로 한번 해봤는데 사실 이 뼈 빌드 말고는 엄청 후졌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업데이트가 버프가 어떻게 먹었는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고 이 빌드라서 강력한 거지 그 외적으로 하면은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 같다. 어. 근데 뼈각임성 하면서 재밌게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